제가 여러분들 그 종목 그거 매매법 하나만 가르쳐 드릴까요? 예, 요거 여러분들 제가 농사 매매를 오래 하다 보니까 쓰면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 이게 통계자 매매법 비슷한 건데 제가 하나의 그 꿀팁을 하나 가르쳐 드릴까요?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마틴 매매라고 들어보셨는데, 예, 마틴 매매가 수직으로 하는 매매라면은 어, 옆으로 하는 매매를 하는 거예요. 예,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대신에 수익이 크진 않아요. 수익이 크진 않고 하나의 기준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요즘에 코스닥 종목들이 한번 튀어오르면 삼십 퍼센트 이상 튀는 거 아시죠? 삼십 퍼센트 이상 튀어오르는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밥그릇 패턴이나 어, 아니면 공굴이나 하이힐 같은 이런 종목의 기법을 적용시켜 가지고 그거 중에서 하나로 만족하면은 예, 다 통해요. 여러분들이 손실 나는 게 추격에서 몰빵해서 그렇거든요. 그렇죠. 뭐 카지노 베팅하고 똑같은 건데 우리가 카지노에 예, 마틴 매매는 뭔지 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한 백만 원 들고 있어요. 순번을 정해요. 자기가 이제 베팅하는 거에 대한 이 순번을 정하거든요. 그래갖고 예, 처음에는 만 원을 베팅하고요. 만 원을 잃었어요. 그 다음에 베팅할 때는 예, 만 천 원만 돼도 예, 만 이천 원을 벌게 되는 거죠. 원금 빼고 요래 잃어버리면은 이만 이천 원이 되는 거니까 원금 빼고니까 이만 삼천 원을 베팅해야 되는 거네. 예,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은 내가 잃은 원금을 찾을 수 있는 금액, 요 다음 베팅에서 내가 잃을 수 있는 금액을 찾을 수 있는 예, 베팅 금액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마틴 매매인데 제일 중요한 게 처음 시작하는 이 금액이 내가 들고 있는 원금에 대해서 계산을 잘해야 돼요. 왜냐면은 만 원에 시작하잖아요. 연속으로 일곱 번 여덟 번 져버리면은 이거 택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백만 원 정도 들고 있어야 한 천 원으로 해야 되겠네요. 그죠? 어떻게 보면 주식도 마틴 매매식으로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밥그릇 삼 번 자리 잡아요. 삼 번 자리 잡아갖고 수익률 오십 퍼센트 잡아요. 그리고 예, 한 뭐 십 퍼센트 이탈하면 손절해요. 예, 실패하면은 손절, 또 실패하면 손절, 실패하면 손절, 한 번 먹으면 오십 퍼센트예요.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똑같죠? 요령입니다. 요령인데 우리가 주식은 주식이든 돈 버는 방법 한번 깨달으면 그 요령들이 생겨요. 지금 이제 제가 설명하는 거는 피라미드 형태가 아니라 이렇게 예, 횡보의 형태입니다. 이 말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된, 된다 싶은 그런 예, 기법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 화살표든. 그리고 예, 그 기법에 의해서 종목을 하나씩 추격이 아니라 종목을 하나씩을 잡습니다. 이 열 개 중에서 한 개만 튀어 오르면은 올 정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내가 원금이 만약에 천만 원인데 백만 원씩 열 개를 넣고요. 전체적으로 계좌가 이 중에서 한두 개가 한 개가 튀든 두 개가 튀든 급등주가 튀어 올라가지고 내 원금이 천, 만약에 천만 원이었는데 천백만 원이 되면은 일괄 매도 매도하고 또 예, 열 개를 또 잡아요. 이제 백십만 원씩 잡았겠죠? 어, 또 열 개 중에서 기다리다가 한두 종목이 튀어 오릅니다. 뭐 내려가는 것도 있겠죠. 그러니까 튀어 오른다는 것은 우리가 삼 번 자리나 기법에 의해서 잡으면 튀면 개같이 튀거든요. 열 개 중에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나오는 게 한두 개만 나오면 돼요. 개인들이 왜 손실 나냐면은 올라가는 걸 짧게 먹고 내려가는 걸 계속 보유를 하기 때문에 어, 안 좋은 종목은 오래 들고 가고 좋은 종목은 빨리 팔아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손실 나는 건데 그거를 차단하자는 거죠. 그냥 다 같이 들고 가다가 좋은 종목이 튀어 오르면은 예, 계좌가 전체적으로 수익금이 바뀌면은 일괄 매도하고 그게 씨를 뿌리고 그 씨에서 제대로 된 거 두 개만 고르자 이거죠. 밥그릇 기법이나 이런 기법을 응용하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게 손절 나올지, 뭐 손절 나왔다가 계급등할지 그걸 모르니까 내가 매도하는 기준을 천만 원 투자했을 때 뭐 천백만 원 정도 수익금이면은 일갈 매도한다. 이런 기준을 정하는 거예요. 뭐 십 퍼센트가 아쉬우면 천칠십만 원 되면은 일괄 매도한다. 그러니까 내가 칠십만 원을 먹기 위해서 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열 개를 분산한 거예요. 열 개로 분산했지만 어차피 한 종목 대응하듯이 대응하면 되는 거죠. 오케이? 그죠? 전체 계좌 수익으로 매도하는 방법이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왜 전체 계좌가 수익이 안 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씨를 뿌려놨잖아요. 전체 계좌가 빨간 게 들어오질 않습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올라가는 종목을 빠르게 계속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내 계좌에는 마이너스만 나 있어요. 아예 그냥 자르지를 마시고 그냥 계속 들고 가세요. 한두 달 정도 지나면 이게 오십 퍼센트씩 올라가요. 오십 퍼센트씩 올라간 종목이 분명히 한두 개 나옵니다. 우리 밥그릇 기법 이용하면은 그 한 달 안에 한두 개는 나와요. 그러면은 계좌가 이건 뭐 내려가는 것도 있고 본전인 것도 있고, 예, 내려갔다가 올라온 것도 있고 그럴 거예요. 우리가 아는 거는 내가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 한두 종목이 튀어가지고 전체 계좌가 플러스가 뭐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난다. 일괄 매도. 그리고 또 심으면 돼요. 또, 예, 매도하고 나서 또 새로 들어가는 거죠. 오케이? 이게 우리가 아까 마틴 매매처럼 피라미드 형태로 해도 되고, 예, 요렇게 해도 돼요. 보통 이제 펀드나 국민연금에서 요런 매매를 잘 하죠. 그죠? 어떻게 하냐면은 한 뭐 이 년짜리 펀드를 넣어요. 그러면 장이 팍 올라가잖아요. 어? 이 년 동안에 마이너스 나 있던 펀드가 갑자기 팍 치고 올라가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증권사에서 연락 옵니다. 이제 수익이 마이너스니까 예, 정리해도 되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내가 그런 매매예요. 예, 펀드 쫙, 예, 우량주들 펀드 깔아놨다가, 그죠? 일 년이고 이 년에서 적금보험에 깔아놨다가 어느 시기가 되면 쫙 올라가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방금 이런 얘기를 들어도 뚜껑이 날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거를 알고 있어도 실행에 옮기질 않아. 실행에 옮기지를 않고 워낙 이런 거는 이제 본인이 몰빵 들어가가지고 막 순간적으로 몇백만 원 수익 나듯이 이렇게 하다가다 하면서 매매해야 되는데 저런 매매는 예, 본인이 다 안 맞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요령을 가르쳐 주면은 또 우리 사천 명의 시청자분들 중에서 누군가는 또 그 매매법으로 또 응용해서 하거든요. 수익이 막 엄청나게 크게 나진 않습니다. 그냥 안정적으로 예, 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죠. 분산을 하는 거니까.
방금 시청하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제게 힘이 됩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